안녕하세요, 김기환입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또 강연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아, 너무나 또 기쁩니다. 오늘도 전처럼요, 정말 여러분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테니까요. 끝까지 봐주셨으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그런 메시지는요, 나 자신에게 스며들기입니다. 나 자신에게 스며들기. 스며들다 라는 말의 뜻은요, 속으로 배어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여러분은 흔히 스며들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시나요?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많이 사용은 안 한 것 같습니다. 네, 오히려 막 빠져든다, 아니면 뭐 녹아든다, 이런 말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최근에 제가 집에서 일 년 만에 고기를 한번 구워 먹었습니다. 고기를 구워 먹었는데요, 뭐 프라이팬에 구워 먹었지만 너무나 맛있었습니다. 네, 그 아시죠? 쌈장에 고기를 얹고 쌈장 넣고 그 돌돌 말아서 입으로 들어갈 때 그 느낌 아시죠, 여러분? 너무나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입 안에서 뭐다 씹어 먹는데 그 고기의 육즙이 나오잖아요. 아, 그 자체도 너무나 맛있더라고요. 네, 고기를 먹을 때만큼 너무 행복했습니다. 물론 치킨만큼은 네, 살짝 미흡할 수도 있겠지만요. 네, 그래서 고기를 다 먹고 이제 옷을 입으려고 방으로 갔습니다. 방으로 갔는데 제가 모르고 방 문을 열고 고기를 구워가지고 방 안에 고기 냄새가 가득 찼습니다. 옷에도 물론 고기 냄새가 다 뱄겠죠. 그래서 나는 당장 옷을 입고 나가야 되는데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옷을 집었습니다. 아, 근데 이 옷만큼은 진짜 고기 냄새 빼야 될 것 같아가지고 탈취제도 써보고요. 아니면 밖에 나가서 이렇게 털어보기라도 하고요. 아니면 햇빛에 말려보기라도 했습니다. 근데 진짜 인터넷에서 나온 방법도 다 써봤는데 아, 소용이 없더라고요. 냄새가 빠지지가 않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간도 없어서 그냥 고기 냄새가 밴 옷을 입은 채 밖으로 나갔습니다. 하루 종일 신경이 쓰였더라고요. 네, 하루 종일 고기 냄새가 제 머릿속을 이렇게 맴돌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저녁에 친구랑 같이 고깃집을 갔습니다. 아, 네. 최근에 제가 스며들다 라는 그런 뜻을 네, 가진 그런 경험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이처럼 우리는 냄새가 옷 속에도 스며듭니다. 그러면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스며든다 라는 느낌 많이 들지 않나요? 네, 스승님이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동료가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에게 스며들고 있으신가요? 네, 어, 뭐 안 스며든다면 뭐 거짓말이겠죠. 누군가를 닮아가고 싶은 건 사람의 심리라고 생각합니다. 네. 누군가에게 스며들기 전에 혹시 나 자신에게 스며든다면 과연 어떤 느낌이 들까요? 나 자신에게 스며든다는 그 느낌 말이죠. 네, 아마 다른 사람들과는 반대의 길을 걸을 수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그 길이 나쁜 길만은 아니고요. 그 길이 잘못된 길만 아닙니다. 여러분만이 걸을 수 있는 길이고요. 또 여러분만이 버틸 수 있는 길입니다. 또한 냄새가 옷 속에 배듯이 쉽게 빠지지 않잖아요. 똑같이 내가 그 길을 걸을 때 쉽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내 자신의 길을 걸을 때. 오랫동안 내 길을 걷다 걷다 보면은 나의 다양한 모습, 나의 여러 가지의 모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최근에 가장 그렇게 심각한 문제인 뭐 내가 뭘 할지 아니면 나의 꿈이 무엇인지 그런 문제들 쉽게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나 자신에게 스며든다면 말이죠. 스며들다의 다른 뜻은요, 마음 깊이 느껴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냄새가 옷 속에 스며들 땐 그냥 세탁만 하면 그대로 끝이지만 사람이 누군가에게 스며든다면 그 사람을 존중해주고요. 또한 그 사람의 모습을 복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처럼 나 자신에게 스며든다면 나 자신의 모습을 존중해주고요. 또한 나 자신의 모습 중에 진짜 장점만을 이렇게 복사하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요? 근데 우리는 어떻게 스며드는지 잘 모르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세상에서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아는 사람은 나고요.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도 나입니다. 우리는 살면서 나에 대한 고민과 생각만 안 했을 뿐이지 고민과 생각을 지금보다도 더 많이 하고 정말 진심으로 진정으로 한다면 나의 다양한 모습, 내가 지금까지 발견하지 못한 모습, 그리고 나의 여러 가지 방면의 모습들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누구보다도 더 멋지고 예쁜 나 자신에게 한 번만 스며들어 보세요. 비록 냄새가 많이 나더라도, 냄새가 고약하더라도 훗날 여러분들의 냄새는, 여러분들의 향기는 더 진해질 거고요. 더 아름다울 것입니다. 그리고 나도 모르게 어느새 향이 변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좋은 향으로요. 네, 나 자신에게 먼저 스며드는 여러분이 되시길 정말로 소망하겠습니다. 다른 사람들의 모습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모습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다고 네, 확신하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